네, 저는 오랜 시간 과거의 기억이 추억이 아닌 짓누름으로 버겁고 그 기억들을 떠올리고 싶지 않아서 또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했고 직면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어릴 적 강아지에게 물려 강아지만 보면 첫 번째 반응이 두려움에 쌓였고 도망치고 싶은 혼란에 빠지기만 했었습니다. 나에게 괜찮을 것이라고 위로할 여유도 없었고 굳이 그것이 필요한가라는 것조차도 느끼기 힘든 어두운 곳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 모든 아찔한 기억들은 더욱 거대해지고 나의 영혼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이번 트라우마의 과정을 통하여 그런 것들로부터 풀리는 자유함, 담대하게 직면할 수 있는 힘, 회개와 용서, 그리고 선포를 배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위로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그분께로부터 산성과 양분, 데일리 브레드를 공급받음을 많이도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성찬식의 진정한 의미가 내 안에서 싹트고 기념하고 되뇌이며 그 기쁨을 주와 함께 느끼며 앞으로 한 발짝 진리에 가까워짐을 맛보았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악마를 쫓지 않을 것입니다. 진리를 찾고 따르는 것에 저의 의지를 싣습니다. 트라우마로 잊었던 감각을 찾음과 동시에 하나님의 깊은 사랑도 찾았습니다. 트라우마를 넘어 주의 깊은 은혜를 입어 나의 트라우마는 극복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감사합니다.